Hi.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즐거운 설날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저도 할머니 댁 갔다 와서 이제 외할머니 댁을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시간이 남는 건 아니지만 약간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머리를 어제 얘기한 히피펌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완전히 망해가지고, 아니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잠깐이라도 하자 싶어서 잠깐 켰습니다. 한 40분까지만 할 것 같아요. 그냥 어제 다들 제 얼굴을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이게 댓글이 여기 있거든요. 제 시점으로. 여기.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네. 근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너무 약간 삐죽빼죽해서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아니요, 화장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시간도 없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렌즈 끼고 속눈썹만 살짝 붙였어요. 아무튼 이게 고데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봐봐요, 이게 막 자기 마음대로 막 해서 너무 어려워요. 다들 맛있는 음식 드셨나요?
새해 복, 복, 복. <laughs> Thank you guys. This morning I met my cousins. I mean, like our big family. So I was a bit shy, but 재밌었어요. <laughs> 근데 이게 가로 모드는 없는 거죠, 인스타는? 있나요? I don't know how to change the settings. 근데 약간 오늘은 가로가 하고 싶은 날이어서 가로를 하고 있는데 인스타 라이브는 가로를 하는 기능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가로여서 얼굴 인식을 못하나? Not good. 민지상 どうしたの? <laughs> 갑자기 사랑해요. Sing a song. What type of song? 노래방 갔을 때 너무 재밌더라고요. 사랑해.
<laughs> 잘하죠? 눈이 예쁘다고 해서. 전 이제 외할머니 댁을 가야 하는데 그 전에 잠깐 버니즈를 보러 왔습니다. Jellyfish. 아침, 떡국이랑 그런 설 음식 먹었어요. 설이니까요. 굉장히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니면 채팅이 잘 안 보여서 그런가 되게 어색하다. 맞아요. 떡국 먹어서 한 살 먹었어요. In Korea, there's a food type of, we called 떡국, and there's like 떡, rice cake, and 만두, dumplings. So if we ate that, we get older. I don't know why, but we call that. So today I had one 떡국, so I get older. I got my favorite color is blue and sometimes red and sometimes black. And I like white too. 아, 어렵네, 이게. 이게 여기는 있는데 여기는 없잖아요. 얘는 이상해. 어려워. 아무튼 전 사실 슬슬 가봐야 되거든요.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머리 이만큼 길렀어요. 이제 기르려고요. 이게 무대할 때 있을 때 되게 사진 화보 찍을 때는 되게 좋은데 무대할 때 약간 뭐랄까 약간 많이 신경 쓰여서 없어요. 기르고 있어요. 아무튼 See ya! Bye!